그립도 중요하고 어드레스도 중요하지만 takeaway를 잘못해가지고 스윙이 무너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takeaway를 해줄 때 팔을 옆으로 지나치게 빼주려고 하다가 공보다 헤드가 바깥쪽으로 빼서 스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웃으로 이미 채가 빠진 거를 갖다가 스윙이 돌아오면 결국은 엎어치도록 몸의 구조가 이루어져 있어요. 요새는 연습장들이 잘 되어 있어서 내 앞모습과 측면의 모습을 항상 찍어주고 있잖아요. 내가 백스윙을 할 때 바깥쪽으로 출발을 했는지 아니면 in으로 출발을 했는지 이거를 슬로우 모션으로 항상 체크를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막 드라이버 거리 220, 230을 치는데 7번 아이언 거리가 130 뭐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휘두르는 힘도 좋은데 공이 너무 높게 뜨고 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takeaway를 이렇게 손목을 뒤집으면서 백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손목이 이렇게 뒤집어져서 백스윙이 올라가면 내려올 때 이미 페이스가 오픈된 상태로 맞기 때문에 공이 높게 뜨고 거리가 안 나가는 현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올바른 takeaway 연습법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가이드 스틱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볼을 쳐야 하는 방향에다가 가이드 스틱을 놨어요. takeaway를 이루었을 때 가이드 스틱과 골프채가 평행이 되어 있는 이 상태가 가장 올바른 takeaway고, 이 takeaway에서 그냥 올려주기만 하면 가장 이쁜 백스윙이 만들어지거든요. 시작부터 손목을 이렇게 뒤집어 버리면 가이드 스틱과 평행이 이루어지지가 않은 상태에서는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가든 아니면 손목이 뒤집어져서 올라가든 내가 공을 치려면 보상 동작을 해야 돼요. 그 보상 동작으로 볼을 억지로 갖다 맞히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가이드 스틱을 놓고 이 버클과 골프채의 간격이 있잖아요. 이 간격을 그대로 어깨로 밀어서 이렇게 왔을 때 버클과 채의 간격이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가면 내 몸에서 멀어지게 되겠죠. 뭐 힌지를 유지해서 테이크백을 빼라 이런 소리를 많이 하잖아요. 페이스의 모양은 우리가 테이크백을 올바르게 했을 때 너무 지나치게 닫혀 있거나 지나치게 열려 있으면 안 됩니다. 열려 있으면 또 닫으면서 쳐야 되는 보상 동작을 만들고, 페이스가 닫혀 있으면 엎어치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손목을 쓰지 않고 올바르게 takeaway를 하려면 버클과 채 끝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어깨가 회전을 해주면서 가이드 스틱과 평행이 됐을 때 이 헤드의 라인과 척추의 라인이 거의 평행하게 이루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백스윙을 위로 들어주기만 하면 가장 이쁜 백스윙이 만들어져요. 이 상태 유지. 둘, 셋. 이 상태 유지. 둘, 셋. 여러분들의 즐거운 골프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호빗골프 박형준 프로였습니다. 오랜만에 하네.